샬롬 바라크. 주님 감사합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다 하실 수 있다. 그러니 너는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그리고 또 너의 모든 소원을 기도로 이루라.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어린아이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한 간음하지 말며 영적인 육적인 간음을 하지 말며 또한 마음속으로 또한 말로 살인하지 말며 또한 나의 것이 아니면 도둑질하지 말며 거짓 증언, 거짓, 거짓은 마귀의 속성이니 진심, 모든 것은 진심으로 하라고 하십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또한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통과하는 것이 더 쉽다고 하셨습니다. 주님, 낙타가 바늘귀로, 바늘귀로 통과한다는 것 어렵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 하나님께서는 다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주님, 주님께서는 저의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니 주님, 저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라크.